난 따뜻해. 아저씨. 뭉시. 반갑습니다.
왜 궁금한가 봐. 계속 킁킁거려.
그냥 먹는 게 맞나?
그냥 먹어야지.
감자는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맛있겠구만.
아빠 차에 보면 윤희가 옛날에 가- 있던 그 요만한 인형이 있어, 곰인형.
응. 내가 이럴 때 좋아했던 거?
응? 몰라도.
아, 너무 예쁘다. 저, 고야드 문 좀 닫아주실래요?
아, 미안해. 아, 치워드릴게. 나 애플티 처음 먹어봐. 어, 그래? 먹어본 적?
언니들! 어머, 언니들!
출입문 닫습니다.
저 택시. 에이순.
앉으려고, 앉으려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, 오이씨, 뭐야. 새해부터 내가 네 명이나 웃긴 거야. 감사해요. 어떡해. 이 길은 어쩔 거야. 어떡해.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, 티비엔 사랑해요. 불러주세요. 불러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디서
잡았다. 폈다.
오케이. 접었다. 폈다.
어, 절대
정리 아니죠?
맞아요.
이거 오늘 오늘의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펀치 한 번만 하고 끝내자. 아, 자, 혜윤이 먼저.
아, 같이 같이.
아, 같이 같이. 오케이.
아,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네, 아빠 발가락 뛰어나.
어, 코트 봐. 너무 예쁘다.
어때요?
너무 예쁜데?
아카 아 라벨 아카이브.
어, 라벨.
어? 마스크가 제 것이랑 똑같네요?
아, 그래요? 이거 유님님이라고 유튜브에서 이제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
아, 아 진짜요?
근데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이게 갈아 끼는 거여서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
그죠?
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너무 예쁘고.
방금 <laughs> 저도 오기 전에 사만 원치 질렀어요. 다 써가지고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저도 오늘 하나 사야 되는데.
너무 잘 어울린다.
이게 무슨 컬러 살까 고민을 하다가 브랜드지만 내 사업은 아니잖아.
어, 왜 문탁 치면 바로 계정이 안 나오지?
왜냐면 아무래도 저기 위쪽 북부 지방, 북부 지방이랑 가깝기 때문에 어, 이 추운.
네.
근데 이게 노래 나와가 힘들어 주시겠어요?
네.
어우, 잘한다. 왼쪽 얼굴.
왼쪽.
깨지.
괜찮으신가요? 너무 맛있어. 뭐지? 나 이거 올렸는데 왜 두리안은 안 먹어봤지만
만져봐. 근데 이름 들어본 데는 다 오른쪽이나 남쪽에 있구나.
게 없어가지고.
엠비티아이 뭐예요?
저 I.
아이라고요?
아이라고요?
이야. 유나 보여줘야지. 이야.
세 시 삼십팔 분 정보센터입니다. 정부가 오는 십사 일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여부를 검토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.
오늘 삼각대를 처음으로 써봅니다.
여름에 장바구니로.
어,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유나 다시 해봐.
유나 뒤로 가서 해야지. 그게 뭐라고? 그거 왜 하는 거야? 이유를 말해봐.
알 수 없어. 밤토리 같지 않아?
어. 어여. 응.
한마디 해주시죠.
어떻게 해야 돼요? 구독? 좋아요? 알림 설정? 구독? 좋아요? 알림 설정. 장난 아니죠?